지금 아메리카노 저기, 이렇게 봐야 되나? 아메리카노에 그 좀 쓰잖아요. 그래 시럽을 살짝 태우니까 그나마 좀 먹기 괜찮은데, 우리가 이제 창업을 하게 되고 하면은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내가 유튜브 같은 거를 권하거든요. 유튜브 해가지고 이제 뭐 하느냐면은, 예, 가게 홍보하라는 얘기지. 그럼 가게 홍보 뭐 직접적으로도 할 수 있고 또 뭐 간접적으로도 할 수 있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의 뭐 브이로그 같은 거 찍어가지고 하다가 이제 시청자들이 많이 몰리면, 그럼 시청자들이 물을 거 아니에요. 뭐 해요? 예, 가게 합니다. 그러면 뭐 그 가게 어디에요? 가볼까요? 이래가지고 뭐 간접 홍보가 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지금 그렇게 간접 홍보가 되고, 그러면서 이제 자꾸 발전하고, 그럼 꼭 먹고 알 먹고 가게도 하고 뭐 유튜브도 하고 돈도 벌고 홍보도 하고 여러 가지가 되겠죠. 지금 저는 최초로 지금 자전거를 지금 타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어요. 자전거 지금 이렇게 자전거를 지금 타고 있죠. 자전거를 타고 있어요. 특이하게 타고 있습니다. 자전거도. 저는 항상 뭐 4차원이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어요. 그것이 뭐 좋은 의미든 나쁜 의미든 저는 신경 쓰지 않습니다. 아, 이게 좀 오르막이네. 뭐 어떻게 가 이제? 걸어서 가야 될 것 같은데? 또 끊어야 돼? 사람들 오는데? 일단 걸어서 가야 될 것 같아. 아, 요 받침대가 있네. 받침대가 있으니까 여기 노랗게 나오네, 여기는. 요렇게 딱 받쳐가지고 가니까 되게 이게 오르막이거든. 오르막이라 가지고 자전거 타고 가긴 좀 그러니까. 아, 그래서 이제 여기를 지금 쳐다보면, 그 카메라를 내가 쳐다보면, 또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보는 게 돼. 근데 나의 모습을 이렇게 보면은 엉뚱한 데를 지금 보고 있는 게 돼요. 지금 이게 지금 내 모습을 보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옆을 보게 돼. 그러면 어떻게 되냐? 약간 왼쪽으로. 왼쪽에 지금 카메라가 있거든. 여기를 쳐다보면 여러분을 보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컨텐츠를 <laughs> 지금 말 그대로 그냥 중구난방으로 찍고 있어요. 응? 근데 자기가 찍은 거를 자기가 보면 재밌어. 근데 왜냐면, 아, 내가 왜 이렇게 얘기했나? 고칠 수도 있고 하니까. 그래서 계속 요 렌즈를 보고 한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근데 오늘 어쨌든 오늘도 최초로 지금 자전거를 타면서, 자전거 어떻게 탑니까? 뭐 이렇게 타겠지. 나오나?
어쨌든 요거 안장 있죠. 이거는 뭐냐면은 여기다 앉아서 가면은 다리가 짧으니까 넘어질 때 다리로 딱 받칠 수가 있으니까 되게 떨리네요. 그래서 그 안장에 앉는 거예요. 지금 요 사이 골목이 나왔는데 사이 골목으로 가볼게요. 근데 어쨌든 심심하지가 않아. 계속 입으로 뭐 얘기하면서 가니까. 그럼 이걸 또 끊어야 되는데 저기 학생들이 오거든요. 또 오르막이야. 이거 어떻게 도전 한번 해볼까요? 알겠어요. 자전거 타면서 저는 원래 여러 가지를 동시에 할 수 있어요. 운전하면서 뭐 먹으면서 글씨 쓰면서 전화 받으면서 운전하면서 동시에 한 몇 가지를 전화하면서 동시에 지금 몇 가지를 내가 할 줄 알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게 뭐 이렇게 지금 오르막을 오르고 있어요. 자전거를 타고. 자전거를 타니까 좋은 점이 뭐냐, 다리에 근육이 생겨요. 다리에 근육이 생기는데 배만 자꾸 튀어나와. <laughs> 아 진짜. 그래서 <laughs> 뭐 근육, 아이고 이거 지금 똑바로 잡고 해야 되는데. 오케이.
이런 거.
그래서 이제 배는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자전거를 타면서 이제 요새 또 걸어 다녀. 또 자전거도 이것도 운동이 다리한테 이제 배가 안 돼. 그래서 또 많이 걸어 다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 지금 여기는 너무 거리가 이렇게 보시면 거리에 지금 제가 자전거를 타고 있고, 이거를 만약에 반대로 하고 싶으면 여기서 내가 반대로 나올 게 아니고 이래가지고 그냥 반대로 내가 이렇게 돌리면은 여러 반대로 나오겠죠. 근데 지금 너무 속도가 빨라요. 네. 지금 여러분들의 지금 이게 스릴감이 느껴지시는지 모르겠어요. 좀 빨리 가면 돼. 빨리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 여기 있죠. 여기다 배를 갖다 대. 그리고 앞으로 바짝 앉아. 예, 그리고 배를 갖다 대고 이렇게 하면은 아무리 빨리 가도 이게 다 괜찮아요. 예, 빨리 가도 괜찮아요. 지금 자전거를 좀 타고 가는 모습이에요, 제가. 약간 지금 이게 좀 묘기 수준이에요. 묘기 수준. 되게 빨리 가는데도 불구하고 동시에 여러 가지를 하잖아. 뭐 말하면서 자전거 타면서 촬영하면서 동시에 여러 가지를 합니다. 그렇다고 뭐 속도가 늦느냐? 속도가 빨라 지금. 응? 속도가 늦은 게 아니야. 속도가 빠르면서 같이 해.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심심하지가 않겠죠. 예? 예, 심심하지가 않는 거야. 이래서 내가 유튜브 하라고 다 사람들한테 하는 거예요. 그러면 구독자가 오든지 말든지 <laughs> 혼자 그냥 <laughs> 이렇게 하면 안 심심한 거야. 그럼 여기 뭐 있으면 이렇게 하는 거지, 그렇게. 뭐 이래가지고 뭐 이렇게 막 돌리는 이런 기법도 있더라고. 예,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자전거 타고도 유튜브 할 줄은 난 몰랐어요. 왜냐하면 밑에 여기다 뭘 걸어가지고 뭐 붙여가지고 뭐 이랬는데 그럴 필요 없어. 그냥 이렇게 들고 하는 거야. 그냥 들고 하는 거야. 그리고 뭐 각도가 뭐 삐뚤게 나오든 뭐 똑바로 나오든 뭐 신경 쓰면 안 되는 거야. 그냥 되는 대로 막 하는 거야. 그냥 가는 거야. 자, 여기에 뭐 지금 한국 메세나 협회 뒤로 돌면 이게 나오겠죠? 뒤로 돌아볼게요. 나오죠. 예. 한국 메세나 협회 이런 게 뭐 한다고 나와 있어요. 누굽니까? 어? 누군지 잘 모르겠어. 이렇게 나와 있고. 그래서 지금 신호 대기 중에 내가 지금 신호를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보면 되는 거야. 그냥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해도 뭐 얼굴 나오고 이렇게 해도 뭐 나오긴 나와요. 나오는데 뭐 이러면 정면으로 나오고 하는데 그냥 밑으로 이렇게. 왜냐면 이 사람들이 또 쳐다보고 하니까 그냥 뭐 밑으로 이래가지고 하고, 어떨 때는 뭐 발을 찍는다고 뭐 이렇게 했어. 아, 그건 또 안 보이는구나. 그거는 반대로 했을 때 이렇게 발을 찍을 때 이렇게 발을 찍는 거고요. 여기는 이제 반대가 아니고 지금 7분째, 8분째 하고 있어요. 요렇게 놓고 보면 되니까. 지금 신호등에 차들이 지금 많이 가고 있죠. 차들이 많이 가니까 지금 신호등에 걸려가지고 내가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학생들은 지금 시간이 몇 시예요? 4시 19분, 4시 19분 현재 지금 학생들은 다 퇴근이 아니죠. <laughs> 학교를 파하고 가고, 여기는 뭐 이렇게 차들이 계속 다니고, 오늘 무슨 요일인지 몰라. 화요일인가? 토요일인가? 일요일인가? 오늘 무슨 요일이죠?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뭐 지금 8분째 찍고 있는데 영상이 너무 계속 많아져 가지고 오늘 좋은 거는 자전거를 타고 막 달리면서 찍을 수 있으니까, 그전에는 여기다가 요 보이는데 요 앞에다 여기 묶어 가지고 내가 요렇게 딱 해서 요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각도를 맞춰 가지고 막 덜덜덜 하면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응? 그렇게 하니까 또 복잡해. 그냥 이대로 지금 가고, 학생들도 많으니까 이대로 그냥 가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저 보이죠? 아까도 뭐 가면서도 뭐 찍었기 때문에 이렇게 똑같습니다. 아까는 지금이나. 근데 이제 이거를 만약에 이 비법이 하나 있어요. 이게 뭐냐면 내가 만약에 안장을 이렇게 안장에 앉았으면 이렇게 못해요. 큰일 나지. 넘어져가지고 죽지. 근데 이렇게 굉장히 자세를 낮춰서 다리를 이렇게 뻗으면 뻗을 수 있도록 했기 때문에 언제든지 다리로 버틸 수 있기 때문에 이게 <laughs> 가면서도 가능한 거예요. 예. 그러면 이제 아까 말씀드렸죠. 그 안장에다가 그렇게 했다고. 그건 그렇고, 예, 예전에 또 군것질 같은 거 되게 많이 했는데 최근에 좀 참고 있어요. 그래서 좀 밥이나 먹고, 지금 사람들 지금 많이 댕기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나. 뭘 어떻게 해, 그냥 걸어 다녀야 되나? 아, 이게 이제 오디오가 끊기면 안 된다 그러죠? 예, 그거를 뭐 오디오가 끊기면 안 된다. 그럼 뭐야? 계속 말을 해야 된다. 그럼 누구 어떤 사람 또 이런 사람도 있다고. 어떤 사람은 말을 카카오페이 피싱 사기 피해 예방을 안내드립니다. 추석 청첩장 어쩌고 저쩌고. 말을 이제 계속 오래 이렇게 하면은 피곤하다 그래. 그래서 정력이 낭비되고 에너지가 낭비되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말을 안 한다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뭐 저 같은 경우는 뭐 말을 할수록 힘이 나. 어? 반대야, 반대. 말을 할수록 힘이 나. 응? 지금 걷는 거 아닙니다, 지금. 자전거 타고 가는 모습이에요. 걷는 모습 아니에요. 몇 분째야, 지금? 11분째. 11분째. 꼬치가 아니고 그 감이 참 맛있게 달고 맛있게 생겼는데. 예? 감이. 감이 맛있게 생겼네. 고추를 살라는데 감이 맛있다니까. 또 한번 또 달려볼까요? 오늘따라 사람들이 굉장히 길에 많네요. 무슨 요리지 지금. 자, 이번에는 지금 안장에 앉았어요. 안장에 앉아서 내가 가니까 여기를 쳐다보고, 여기를 쳐다보면 지금 안장에 앉아가지고 가는 거고, 지금 어깨를 걸쳤어요. 뭐 밤도 팔고, 밤을 뭐 구워가지고 파는지 맛있게 파네요. 사람들은 왜 이렇게 많지? 무슨 요리지? 한번 물어볼까? 대게 이거 비쌀 것 같은데.
이러면 25,000원. 25,000원. 오늘 무슨 요일이에요?
오늘 뭐 원래 화요일 오는데 오늘
아, 화요일인데. 오늘 무슨 요일인데요?
오늘 목요일.
아, 그 사람 왜 이렇게 많지? 되게 좋네. 자, 오늘 목요일입니다. 목요일이고, 베개는 25,000원입니다. 무슨 베개냐? 뭐 아직 안 찍었는데, 그냥 뭐 안에 등뼈 같은 거 들은 거 있잖아요. 그런 베개입니다. 몇 분째 찍고 있을까요? 12분째 지금 찍고 있어요. 그 영양가 없는데 자꾸 이거 보면 어떻게 될까? 그냥 꺼버리고 나가겠지. 너무 일상을, 일상도 뭐 어떻게 보면 재밌는 일상을 찍었는데 재미가 없으면 확 꺼버리고 확 나가겠지. 근데 오늘 요 길이 좀 막혀가지고 그래 재미가 좀 없는 것 같거든요. 일단 꺼야 되겠다. 일단 끌게요. 여기서 끌게요. 뭐 이렇게 해야 잘 나오나? 어떻게 그런 거 없어. 그냥 하는 대로 끕니다.